여러분 땀 안 나요? 나 왜 이렇게 일찍 나오는지 모르겠어. 생각해보니까 이거 바보 아니야? 이걸 왜 원샷을 하고 앉았어? 그걸 또 좋아해. 이거 먹는 게 어떻다고? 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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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제가 오늘 촬영을 위해서 특별히 신정아 씨가 나와 계십니다. 신정아 씨! 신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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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정아!
네, 네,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어, 컨트리 꼬꼬, 원래 컨트리 꼬꼬 두 명인데, 어, 한 명 그, 나이 많은 사람 있죠? 어, 그 사람이 갑자기 배탈이 나는 바람에 오늘 컨트리 꼬만 됐습니다. 어, 굉장히 많이 왔어요.
저기, 저 재원이 형이요. 재원이 형이 지금 장염 때문에 갑자기 오늘 오시기로 하셨는데 병원에 입원하셨대요.
네, 그래서, 어, 오늘은, 어, 특별히 게스트로 나온 거죠. 노래를 들려드려야 되는 입장이 됐습니다. 혼자. 그, 굉장한, 굉장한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자, 노래 들려드릴게요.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너에게, 너에게 나는.
이거 아니에요.
어,
그럼 내가
어, 잘 안 되네. 어, 잘 안 돼. 그대 이름을
알려.
비가 내려나.
비가 내려와도
어.
나도 비가 내렸으니.
어, 아, 네. 어, 굉장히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한, 어, 거의 뒤에까지 뭐, 거의 한, 네, 어, 한, 어, 저희 콘서트 할 때보다 더 많이 왔어요. 저희 할 때도 한 이만 명 정도 왔는데, 오늘 가서 만,
야, 야, 그런 멘트 이제 뻔해.
아니, 아니, 아니야?
이거 이제 안 돼.
아, 이거 어떻게 이렇게 큰 데서 해?
어? 어?
이렇게 큰 데서 돈도 많이 벌었어?
나?
어.
아니, 돈을, 돈을 많이 벌어갖고 여기다 투자했어.
어, 응.
다 산 사람들이야.
어, 어, 정말로? 여기가?
김정서요?
길령수.
김정우?
어, 이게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솔직히. 굉장히 어려운데 잘할 수 있어야지.
어, 네. 어, 키를 잡아야 돼요.
어, 키 잡아.
저, C 좀 쳐보, 쳐주시게.
난 백팔십.
C, E, C. <laughs> 자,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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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하루에, 하이라이트 나왔네, 하이라이트.
어, 하이라이트, 자, 자, 하이라이트.
혼자인 게 좋아. 드디어 내가 사랑에 다 빠져버렸어.
저, 저 알았어요. 비겼어요. 어, 어, 진짜 완벽하게 비겼어.
야! 야!
진짜 이거는, 어, 판가름을 내릴 수가 없어.
야! 야! 혼자인 게 좋아.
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래, 알았어요. 임창정 콘서트야. 알았어. 우리, 우리 콘서트 보게 해봐. <laughs> 자, 어, 여러분, 어, 저희, 어, 저보다 형이에요. 네, 굉장히 정말 자상하고, 그리고 정말 어쩔 땐 친구 같고, 그리고 너무 잘해줘요. 동생들 잘해주고, 어, 선배들한테 굉장히 깍듯이 잘하는 가수고, 노래 잘하고, 연기 잘하고, 유머 감각 뛰어나고. 더 중요한 거는, 더 중요한 거는 요즘 들어서 더 잘생겨졌다는 거예요. 어, 어, 여기 인정하는데 여기 앞, 앞줄을 인정 못한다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네요. 네. 확실히 진짜 잘생겨졌어요.
와, 여기 다 초대지, 요 앞에. 어이구, 미안해요.
네, 어, 굉장히 앞으로도 영원토록, 어, 영원토록 여러분 기억 속에 남을, 그리고 열심히 할 가수 임창정 씨의 콘서트에 어, 제가 잠깐 참여를 해서 대단히 영광으로 생각하겠습니다.